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 삼십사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 본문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의아할 수밖에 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화평의 제물, 화목제물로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서 내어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인데 왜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하시면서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을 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기 위한 화목의 제물로 오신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것은 빛이 어두움 가운데 비치신 것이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말씀이죠. 빛이 어두움 가운데 비칠 때, 우리 창세기 일 장을 가면 첫 번째 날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시면서 빛과 어둠을 나누셨다. 그래서 이 나눔은 쪼개지는 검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온 것은 바로 검으로서 오신 것이죠. 검의 말씀. 그래서 이걸 성령의 검이라고 표현한다라고 말씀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쪼개고 분리시키는 일을 합니다. 말씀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빛과 어둠을 나누셨고 또 생명과 사망을 나누신 것이기 때문에 검을 주러 왔노라. 예수님 자신이 이 땅에 빛과 어둠을 나누는 검의 진리의 말씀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검으로 나누이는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지게 되어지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마지막 절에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라는 것을 말하고 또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라는 것, 목숨을 얻는 것과 목숨을 잃는 것. 자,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이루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잃으셨죠. 그리고 부활하시면서 자기 목숨을 얻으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 자신이 자기 목숨을 잃었기 때문에 자기 목숨을 얻은 자가 되어진 것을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알고 있듯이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자기 목숨을 얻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그 목숨을 잃게 될 것이다. 여기서 주는 말씀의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바로 육체의 생명과 영의 생명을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체의 생명을 잃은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육체의 생명을 잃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얻은 생명은 부활하시면서 영원한 영적인 생명을 가지고 영원히 영원히 영광 받으시는 분이 되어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화평을 제하고 검을 주러 왔다. 세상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세상의 화평이 아니라 육체의 화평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얻어질 화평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 영원한 화평은 바로 그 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그 일을 이루심으로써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그렇다면 예수님 자신만이 죽음을 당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도 또한 예수님 안에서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 육체의 생명을 잃는 자가 되어질 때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얻으신 영원한 생명을 우리도 또한 얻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지금 이곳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르쳐 준 것이 가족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검을 주러 왔다라는 이 검을 가지고 얘기하시기를 삼십육 절 말씀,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원수가 집안 식구래요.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미와 이렇게 분리되어지고 불화하게 하려고 오셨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은 참 이해가 안 돼요. 아버지와 불화한다라는 것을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을 보면은 십 계명 중에 첫 번째 대인계명에 해당되는 다섯 번째 계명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분명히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신 분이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그 사람이 자기 아비와 불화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수가 서로 되어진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삼십칠 절에는 아비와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아비와 어미는 부모인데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사랑하라고 한 그 대인계명을 주신 그 하나님께서 왜 여기서는 아비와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시느냐. 우리는 이 말씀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잘못 이해하면 예수 믿는다고 아비나 어미는 돌아보지도 않고 자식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해도 된다, 이렇게 이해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잘 알아야 되는 그 부분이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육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를 가보면 어, 아내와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결혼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사도 바울이 할 때 이 장가든 자나 시집간 자들은 세상의 일을 염려하여 어떻게 해야지 내 아내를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해야 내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해가지고 자기 아내 마음이 나누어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곧 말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자 하는 남편이나 아내, 또한 그 자식, 또한 아비가 된 자, 이런 자들이 육적인 자기 아내나 자기 남편이나 자기 자식이나 이러한 자들을 사랑할 때 육적으로 그들을 생각하면 그 마음에 나누임이 있게 되어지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나누어진다. 무엇을 나누어진다라는 얘기냐면 우리는 육체의 사람이기 때문에 육체의 남편이나 육체의 부모나 육체의 자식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남편이든 부모든 자식이든 이들을 사랑해서 그 육적으로 그들을 돌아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내가 가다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나누게 되기 때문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우리가 영적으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을 때 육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육을 가지고 태어난 우리에게는 부모가 있고 형제가 있고 친척이 있고 또 우리 식구들과 함께 거하는 땅이 있고 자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인 것을 나타내고자 하셨고 그 일을 이루기 이전에 먼저 약속하신 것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삼 장 십오 절의 그 약속은 바로 여인의 후손으로 온 예수 그리스도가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뱀의 후손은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한 마귀의 권세를 진멸하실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아담으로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말씀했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인의 후손으로 온다 하는 얘기는 이 세상에 아담이 짊어진 그 죄를 짊어진 자가 아닌 하나님의 영을 가졌으나 육체를 가진 사람의 모습으로 오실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인의 후손으로 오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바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땅에 번성케 되고 충만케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를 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은 바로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이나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을 보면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요 그 본체의 형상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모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나서 이 땅에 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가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이런 말씀을 해요. 우리가 태어날 때 마귀에게서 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나다. 내가 육체의 아비에게서 난 것은 그 아비의 아비, 아비의 아비, 아비의 아비를 올라가면 누구를 말하고 있냐면 첫사람 아담을 말하고 있어요. 그 첫사람 아담에게서부터 태어난 자는 바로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써 마귀의 종이 되어졌고 마귀의 자식이 되어져 버리는 그러한 자가 되어졌기 때문에 이제 죄인인 아담이 낳은 자식들은 모두가 마귀의 자식이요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마귀와 같이 마귀가 가진 욕심대로 행하고자 한다. 이것을 우리가 정욕의 사람, 욕심의 사람, 육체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태어난 자는 누구든지 마귀의 욕심을 가지고 마귀가 행하는 대로 행하고자 하기 때문에 마귀가 어떤 자라고 말하고 있냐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살인 누구를 통해서 살인했어요? 가인을 통해서 아벨을 살인을 했어요. 그런데 아벨을 죽인 이유가 뭐예요? 자기 제사는 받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고 높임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자 원했는데 그 복을 아벨은 받았으나 자기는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 형제를 죽였다라는 거예요. 자, 이 육체에 속한 사람은 형제를 죽이는 살인을 행하는 자입니다. 그것이 그 욕심에서부터 나왔어요. 두 번째, 진리가 그 속에 없다. 왜냐하면 마귀의 자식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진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는 한 분 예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그 생명이 그들 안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이 없고 진리가 없는 불의 가운데 행하는 자일 뿐입니다. 그래서 진리에 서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거짓을 말한다. 저들이 거짓을 말할 때 마치 제 것을 말하는 것처럼 거짓말을 하는 것은 그의 아비 마귀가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속에 있는 마음을 그대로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말을 하지만 속과 겉이 다른 이중적인 말을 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들은 다 어디서 오냐? 바로 육체의 사람에게서부터 온다라는 것이죠. 이 육체의 사람들을 바로 내가, 내 아비가 누구예요? 육체의 사람. 내 딸이 누구예요? 육체로 낳은 사람. 내 남편이 누구예요? 육체의 관계 속에서 맺어진 사람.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하세요? 너는 너의 고향, 너의 친척, 너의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그는 자기의 아비를 떠나야 되고 자기의 친척을 떠나야 되고 아비와 친척들과 함께 거하했던 그 본토 땅을 떠나야 되는 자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한 그 땅으로만 가야 되는 것이에요. 이 말이 오늘 예수 믿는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느냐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내 아비를 또는 내 어미를 내 딸을 내 아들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라는 이 말씀과 같은 말씀입니다. 세상과 세상의 재물과 부귀와 명예를 우리가 빼앗긴데도 이 말은 이러한 것들을 버리고 떠난다 할지라도 라는 말씀이에요. 이 세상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이 세상의 재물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이 세상의 재물을 얻고 살기 위해서는 명예도 필요하고 친척도 필요하고 사람들의 관계도 필요하고 그래서 아비와 어미나 자식이나 아들, 딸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중요한 사람들인 거 맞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너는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 말은 먼저 내가 예수를 믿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은 아브람 한 사람을 부르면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불렀고 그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 아내 사라를 주면서 그 사라에게서 낳은 이삭 그 아들 하나만을 택하여서 그 약속을 이루셨지만 결국은 그 이삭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 바로 이삭이었고 이삭에게서 낳은 자가 바로 내 약속을 이루는 그러한 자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시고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세상의 모든 만민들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자유자나 종이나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으로서 나아갈 수 있는 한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은 육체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통해서만 구원이 나와 내 가정과 또는 내 주위의 친척과 내 이웃과 내 백성과 내 나라와 또 나아가서 열방에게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먼저 네가 내 안에 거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버리시는, 완전 외면해 버리시고 죽음에 던져버리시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셨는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가 하신 것과 같은 그 일을 행한 자는 하나님의 복에 복을 주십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뿐만이 아니라 그 자식은 당연히 하나님의 복을 받도록 구원에 이르도록 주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네가 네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나에게 합당치 않다. 네가 네 아들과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라는 이 이야기는 무엇을 말하느냐? 네가 나를 만유의 주로 믿지 않는 자이기 때문에 나에게 합당치 않다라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네가 만약에 나를 만유의 주, 구원의 하나님으로 믿는다면 나를 따르라. 너 자신을 부인하고 내 부모, 친척, 내 자식, 내 본토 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나를 따르라 한 이 말씀을 믿고 따랐을 것이나 그렇지 아니하는 것은 네가 나를 믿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그를 따랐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바로 이와 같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에게 이 땅의 육체의 목숨을 버릴지라도 영원한 생명으로 주시는 단 한 분 나의 구원의 주가 되신다는 것을 믿을 때 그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네가 가졌다면 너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는 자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만이 내게 합당한 자다. 나를 너의 구원의 하나님, 만유의 주로 믿는 그 믿음을 가진 자만이 내게 합당한 자이다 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불렀다면, 내가 너의 구원의 하나님이 되어진다면 나의 죽음은 너 하나의 구원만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기를 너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하고 너로 말미암아 세상의 모든 만민이 그 복을 받게 하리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대로 아브라함의 한 사람을 통해서 만민을 구원하시려고는 구원의 하나님이 되심을 이루셨습니다. 이삭을 낳게 하셨고 이삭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 하셨고 그리고 부활하게 하셔서 약속대로 그 모든 일을 이루셨기 때문에 내가 먼저 그분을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믿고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분을 따른다면 내 부모, 내 자식, 내 아들, 딸 다 구원하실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바로 나에게 이 육체의 목숨의 생명 이거를 주기 위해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육체의 복을 주시려면 왜 아담이 범죄하는 것을 예수님이 그냥 두셨습니까? 왜 세상의 모든 그 권세를 가진 걸 다 빼앗기도록 두셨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다시 다 회복시킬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나에게 먼저 내가 내 아비와 어미와 또 네 아들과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지 말라 하신 이 말은 바로 하나님의 계획은 나를 통하여서 나와 내 가정을 다 구원하실 뿐만이 아니라 내 친척, 내 또한 백성, 내 나라, 또 열방을 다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그 깊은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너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돌아보지 말고 오직 내가 너에게 요구하는 그것만 해라. 그것이 바로 너 자신을 부인하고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시는 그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따라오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라는 얘기는 너는 구원에 합당치 않다라는 얘기예요. 왜? 바로 그 생명이 어떠한 것인 거를 내가 받아들이지 아니하니까, 내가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짊어진 그 십자가의 구원을 믿지도 않거니와 귀하게 여기지도 않는 자이기 때문에 합당치 않은 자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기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길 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내 육체의 모든 것들을 다 부인하고 라는 얘기는 다 내려놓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오늘 이 말씀과 같은 말씀이죠. 자기 목숨을 얻으려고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자기 목숨을 잃으려고 하는 자는 얻으리라고 한 말씀과 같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잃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목숨입니다. 이 목숨의 생명이 그 어떤 재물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어떤 재물보다 중요한 그 목숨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버리셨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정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하심은 이 육체의 생명은 버려질지라도 영원한 생명으로 더 좋은 것으로 우리가 얻기 때문에 그분이 버리셨던 본을 보인 것처럼 너희도 영생을 얻기 위해서 내 육체의 목숨을 버릴 수 있는 자가 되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십자가의 그 진리를 아는 사람이라면 이 육체의 생명 가감없이 버릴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믿지 않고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아니하는 자는 육체의 정적인 부모나 육체의 정적인 자식 때문에 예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어떻게 하면 내 아비와 어미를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 자식을 기쁘게 할까 해서 그 마음이 나뉘어서 온전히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자가 되어진다. 우리가 정말 자식을 사랑한다면, 정말 부모를 사랑한다면, 정말 영원한 생명이 그들에게 주어지기를 원한다면 내가 먼저 예수님을 따르는 십자가를 짊어진 복음을 가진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라 라는 말씀을 오늘 하는 것입니다. 아멘. 당연히 내 부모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해야 합니다. 내가 낳은 내 자식 더 말할 것 없이 우리 사랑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르는 이것, 육체의 눈으로는, 육체의 생각으로는 절대로 이해될 수 없는 부분이죠. 오직 정말 하나님의 십자가의 진리를 아는 사람만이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오직 우리 모두가 이 십자가의 은혜와 그 사랑의 진리를 잘 깨달아 알아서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오직 예수님만을 쫓아서 정말 그 구원에 이르기에 합당한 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